안녕하세요. 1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영상을 못 남길 수 있다고 했는데 어떻게 시간이 잘 돼가지고 틈 사이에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 옐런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싶은데 어제도 옐런의 그 컨퍼런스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Senate hearing에 나와가지고 무슨 얘기를 했나. 그래서 제넷 옐런이 재무부 장관이죠. Treasury죠. 그래서 이 사람이 나와가지고 무슨 얘기를 할 건가를 저도 어제 좀 더 들어봤어요. 그래서 유튜브 그게 한 3시간짜리인데 거기에서 이제 clipping을 한 사람의 유튜브를 들어가서 봤는데 상당히 많은 정보를 가지고 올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추가적인 정보 공유가 필요할 것 같아서 이걸 공유 드리고 또 몇 가지 종목을 거기에 따라서 좀 찝어 드리려고 해요. 근데 그 찝어 드린다는 게 watchlist에 추가하는 거죠. 네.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거는 그 정책상 그리고 옐런이 이제는 옐런이 어떻게 정책을 좀 만들 건가 그리고 어떻게 이제 stimulus에 대해서 좀 집중해야 되는 얘기를 했다면 오늘은 거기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stimulus는 맞아요. Stimulus 거기에서는 우리는 돈을 엄청 뽑아낼 거다라고 되게 강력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옐런이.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어제 얘기했던 것처럼 근데 이제 실제로 저도 봤으니까 얘기하는 거를 옐런이 말하는 게 조금 더 못 사는 사람들한테 줄 것 같아요. Targeting이 옛날에는 작년에는 그냥 우리 전 모든 American한테 주자라고 했는데 좀 중산층보다 못 사는 사람들을 위주로 돈을 pumping 해가지고 그 mass pumping이잖아요. 그러니까 위에를 키워서 돈을 trickle down 하는 게 아니라 밑에서 돈을 푼 다음에 여기 이 좀 중산층 아니면 중산층 좀 아래 있는 사람들한테 돈을 풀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마켓 안에서 시장 안에서 돈을 써가지고 경제를 활성시킨다. 이런 쪽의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이제 또 추가적으로 stimulus를 할 때는 되게 specific하게 줄 것 같아요. 이제는 targeted라고 하는 selective, targeted 이런 단어를 계속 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율된 아니면 조정된 아니면 딱 그러니까 한쪽만 주는 거죠. 다 주는 게 아니라 되게 못 사는 지역들 아니면 확실히 피해를 받은 지역들, 같은 섹터에 있어도 피해를 받은 애들 그리고 못한 애들 이런 애들 위주로 해가지고 경제를 활성화시킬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SMB라는 얘기가 계속 어제부터 뭐 했는데 small business를 좀 지켜봐야 되긴 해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아멕스에 있는 회사들, 아멕스는 이제 뭐 나스닥도 있고 뉴욕도 있는데 아멕스라는 좀 세 번째에 좀 작은 회사가 있어요. 코넥스도 비슷하죠. 그런 회사, 그런 이제 시장이 있고 거기에서 장이 있고 거기에서 trade 되는 어떻게 보면 penny stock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stock도 괜찮은 거 있는지 좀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이제 2021년이고요. 그러니까 포트 비중을 많이 늘리지는 못하죠, 아멕스는. 근데 대신 좀 괜찮은 회사들이 있나, 좀 slight 조금 risky한 비중으로 risky한 회사들이어도 뭐 minimum 투자를 좀 해가지고 최소 투자를 약간 해가지고 risk taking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대하는 거 이상 오를 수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정부가 작은 비즈니스들 이제 좀 중소기업들을 살리려고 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아멕스 쪽에 있는 회사들도 좋은 targeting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고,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 미국이 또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뭐 corporate tax를 얘기하잖아요. 바이든이랑 연결되는 게 세금인데 세금을 처음부터 많이 안 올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트럼프가 그 tax를 줄인 거, 세금을 줄인 거는 그렇게 크게 손을 대지 않을 건데 막 해외로 가가지고 세금을 안 내거나 아니면 해외로 가가지고 세금의 이득을 보는 그런 회사들은 좀 잡으려고 할 거예요, 올해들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막 아마존이랑 막 구글 같은 거, 구글인가? 아무튼 아마존에 대해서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해외로 가가지고 돈을 한 푼도 안 낸다, 뭐 세금 몇 푼도 안 낸다. 이게 지금 미국 public에서도 안 좋게 보고 어느 정도 바이든도 저 옛날에 얘기했을 때 성향이 populism의 성향이 느낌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싫어하는 그런 세금 탈피, 누가 봐도 말도 안 되잖아요. 그렇게 돈을 많이 버는 회사가 세금 하나도 안 낸다니. 그래서 아마존이랑 big tech 이런 회사들은 좀 잡을 것 같아요. 네. 잡고 해외 base가 있는 회사들, 그리고 특별히 big tech 회사들은 글로벌 협력을 통해 가지고 아마 세율을 때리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뭐 유럽이 요즘에 계속 세금을 내게 하려고 그러고, 뭐 big tech들 막 아마존이랑 애플이랑 뭐 페이스북 이런 회사들 돈 내게 하려고, 세금 내게 하려고 하잖아요. 자기 회사에서 자기 영역 내 안에서 벌어들인 돈 대상으로. 그리고 이제 한국도 그런 움직임 보였고, 미국도 그렇게 유럽이랑 또 아시아권에서 이렇게 같이 일하면서 이 회사들이 돈을 적정하게 내게, 제대로 내게 할 그런 움직임은 있는 것 같지만 전체적인 tax는 아마 바로 조정은 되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taxation이 지금은 너무 이제 Corporate tax가 지금은 이제 좀 많이 낮춰졌지만 맞춰져서 어느 정도 조정은 할 건데 그 조정이 무리가 돼가지고 다른 나라 대비해가지고 너무 높지 않은 수준으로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회사들한테는 좋은 거죠. 기존 회사들이고 기존 비즈니스를 열심히 하고 있는 회사들한테 참 좋은 거니까 한번 좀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옐런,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를 좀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domestic, 그러니까 중국이 자기 나라의 기술들을 많이 가져가고, 그리고 그 기술들을 가져가면서 좀 되게 trade infringement도 많이 하고, 기존에 말했던, 기존에 원래 US랑 중국이 했던 trade negotiation을 했던 그 딜도 중국 쪽이 잘 안 지키고 하다 보니까 지금 미국이 중국을 되게 경계를 하고 있고, 중국에 대해서 그 강한 스탠스는 계속 어느 정도 유지해 갈 거고, 아주 센 방향, 의외로 그냥 그 트럼프의 톤을 한 유지 정도 하는 느낌으로 간데 제가 듣기에는 조금 더 강했어요. 바이든 캠프에서 나와서 더 강하게 느낀 걸 수도 있지만 상당히 강하게 중국에 대해서 비난을 하더라고요. 대놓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랑은 약간 위험하니까 뭐 니오, 리샹, 뭐 엑스팽 같은 EV 자동차들도 약간 조심을 해야 되겠고, 물론 얘네들이 중국 차들은 지금 웬만하면 domestic market을 노리고 뭐 밖에 나가도 글로벌 마켓 노린다 그래도 뭐 스웨덴 이런 쪽으로 퍼지고 있잖아요. 좀 side market이라고 하긴 힘들죠. 스웨덴은 그래도 유럽에서 옛날부터 거의 처음으로 도입하던 그 EV 차들을 도입하던 그리고 세금 혜택을 주던 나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떻게 보면 러시아 영역권에 있다고 할 수 있는 뭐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이런 회사 이런 좀 퍼스트 마켓이라고 하기에는 힘든 사이드 마켓으로는 좀 퍼지고 있는데 아직은 그 제일 그 그물 나는 거위라고 할까요? 제일 탐나는 US 마켓에는 이제 들어오기 힘들 거다. 중국은 당분간 특별히 그 뭐 니오 엑스펑 뭐 이런 EV 마켓은 거기에다가 이제 domestic 회사들을 살리는 그런 노력이 계속 될 거고, 전에 이제 바이든이 보낸 뉴스를 봐도 중국에 대해서 견제를 엄청 많이 할 거고, regulation을 빨리 해가지고 바이오 쪽도 올린다는 얘기도 있고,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중국에서 중국은 아니고 옐런이 또 이런 말을 했어요. EV 자동차들의 필요한 인프라를 구축을 해야 된다. 거기에 필요한 workforce를 우리가 키워야 된다. 근데 그 말이 뭐냐면 지금 ICE가 이제 internal combustion engine 해가지고 그냥 차들이죠. 이제 fuel 넣고 다니는 차들. 그런 자동차들은 정비소가 지금 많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비해서 이걸 고쳐주는 servicing station이 없어요. 전기 자동차들은. 그래서 전기 자동차들은 뭐 그런 servicing이 될 수 있게 거기에 맞게 인력을 좀 키우는 거에 우리가 어느 정도 포커싱을 하겠다. 예산을 좀 넣겠다라는 거는 EV 세상이 상당히 빨리 올 수 있는 도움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 추가해서 뭐 charging station도 요즘 뜨고 있는 것도 그런 문맥이죠. Charging station이랑 그리고 그 인력이랑 인력풀을 이제 키운다는 거는 그게 이제 키우는데 얼마 안 걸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정부가 투자해서 그걸 키운다는 건 상당히 대단한 거기 때문에 아마 이쪽 EV 시장에서 상당히 빠른 upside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다들 EV 시장은 적어도 테슬라는 뭐 한 주라도 사가지고 너무 소외감을 느끼지 않는 거를 네, 추천드립니다. 뭐 지금 한 주 정도는 어느 때 사도 뭐 큰 타격이 없잖아요. 지금 얼마지? 100만 원은 안 하잖아요. 테슬라가. 850불이네요, 지금. 얼마 안 하네요. 네, 85만 원? 하나는 들고 있어도 되잖아요. <laughs> 네. 하여튼 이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테슬라는 계속 조금 조금씩, 만약에 직장인인데 한 달에 한 번씩 내가 뭐 100만 원 미만으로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 테슬라 하나 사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른 거 뭐 아멕스에 있는 거 하나씩 투자하는 것도 올해 방향으로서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멕스의 뭐 트랜스 인터렉스라고 제가 라이브에서 한번 얘기 드린 종목인데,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수술하는 도구예요. 그래서 뭐 배 쪽에 있는 gut 쪽에 있는 창자라고 해야 되나요? 거기에 있는 수술을 도우는 기구인데, 얘의 가장 큰 competitor가 그 다빈치라고 하는데 얘 기술이 훨씬 더 낫다고는 얘기가 되고 있네요, 지금. 그래서 거기에다가 최근에 한 이틀 전에 CE 인증을 받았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한번 확 떠올랐었고, 지금은 막 <laughs> 얼마 안 하네요. 네. 34억, 네, 34억 달러구나. 34억 달러, 그러니까 3,400억 정도 하네요. 네.
그러니까 네, 이 정도 3,400억 원 정도 하니까 뭐 크게 크게 부담은 없는데 이게 너무 아멕스에 있다 보니까 아멕스는 거래량이 상당히 많긴 했어요. 어제도 신기했던 게 초반에 한 10%에서 20%까지 올랐나? 20%까지 올랐던 것 같아요. 근데 마이너스 0.5%로 끝났네요. 거의 보합 수준으로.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조심해서 투자는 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확실히 바이오 쪽도 이제 느낌이 있고 그 임상 단계가 줄여준다라고 하면 바이오 쪽에서도 한번 바이오 주가들이 랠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바이오주들은 확실히 개선이 돼야 돼요. 중국에서 그 임상이 좀 빨리 된다, 미국보다 빨리 된다. 그래서 중국이 shady하다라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오히려 미국이 너무 오래 걸린다, 한국도 너무 오래 걸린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물론 그거를 프로세스를 봐야 되는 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건 인정하고 그리고 안정성도 이제 충분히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컴퓨팅 스킬들이, 그 컴퓨팅 레벨들이 많이 올라오면서 어떻게 보면 그 데이터 testing도 조금 더 speed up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regulation을 약간 줄여가지고 지금은 18년에서 막 20년 정도 걸리잖아요. 새로운 drug를 임상을 다 통과하려면. 그렇기 때문에 그 막 similar 같은 게 나오는 거고 되게 프로세스를 빨리 하는 cash driven 그 리서치만 되고 새로운 drug는 거의 develop이 될 수 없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big pharma들도 그래가지고 one pharma, 큰 pharma가 있는 게 아니라 big pharma라고 다 나뉘어져 있잖아요. 자기 분야마다. 그러기 때문에 좀 이런 거는 단축시켜 주던가 아니면 정부 지원을 해가지고 cost를 확실히 확 내리던가 무슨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좀 장을 이제 좀 보면요. <laughs> 어제 장이 처음에 좀 세게 움직이고 있다가 이제 바이든이 elected 되면서 바이든이 자기가 이제 president로 sworn in 되면서 장이 좀 떨어졌어요. 네. 어제 또 은이랑 은이 좀 올라가는 성향이 보였고 은금이 약간 올라가는 성향도 보였고 아크 이노베이션도 보이고 올해는 유럽 쪽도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네. 최근에 또 이제 Arrival이라고 CIIC를 계속 이제 열심히 저도 SPAC 주는 CIIC는 좀 예쁘게 보고 있고 루미나텍이 어제 한 8% 올랐어요. AMCI가 여기가 아드벤트인 것 같고 하여간 네. 어제 또 퀀텀스케이프는 또 떨어졌네요. 저는 퀀텀스케이프 좀 안 믿는 쪽이어서 엄청난 딥을 했네요. 한 130, 100불 정도에 산 분들은 힘이 빠지겠는데 저는 퀀텀을 믿지는 않아서. 네. 투식스도 오랜만에 약간 떨어졌지만 원래 탄탄하게 움직이는 천천히 오르는 기업이어서 이 기업의 미래성은 이제 크게 뭐 떨어질 일은 없다고 생각하고 저는 계속 꾸준히 믿으면서 투식스 같은 종목이 자기 포트에 있으면 좋은 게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요. 뭐 장이 좀 왔다 갔다 그래도 얘는 꾸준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소비자의 느낌으로 구리 느낌으로 이렇게 계속 쭉 올라와요. 구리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생각하던 머릿속에 그린 구리 느낌처럼 이제 살짝살짝 올라오고 있는데, 네, 그래서 투식스 상당히 즐겨오고, 그리고 어제 마케팅 쪽에 있는 디지털 터바인 앱스도 오랜만에 한 10%, 오랜만인가요? 저도 잘 안 따라봐서, 네, 오랜만이네요. 오랜만에 한 10% 정도 올라오고, 스노우플레이크랑 팔란티어는 어제 1% 떨어진 거 대비해서 크라우드스트라이크, 제이프로그 뭐 이런 데는 올랐고, 팔란티어가 26일 날 데모 데이가 있기 때문에 팔란티어 가지고 계신 분들 아니면 손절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 26일 뭐 전후반까지는 홀딩을 해가지고 얼마나 데모 데이가 잘 되는지 좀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뭐 어제 플럭 파워 더 떨어졌었는데 한 5% 하락으로 마감을 했네요. 6% 하락으로 마감을 했네요. 한 이 정도 되고 있고, 펠로톤은 어제 올랐고, 주미아는 4% 떨어졌고, 파이버는 계속 좀 떨어지고 있네요. 펠로톤이랑 파이버가 둘 다 UBS에서 down sell rating을 받았어요. 뉴트럴에서 팔아라라는 rating을 받아가지고 떨어졌다고 하는데, 그러면 둘 다 떨어지지 왜 펠로톤은 오르고 있는지. 펠로톤은 아마 인수된 작업을 통해 가지고, 그래서 미국에서 manufacture 만들 수 있는 생산 라인을 이제 구축을 하고 있잖아요. 인수를 해가지고. 그래서 그 구축하는데 아마 잘 되고 있으니까 주가가 탁탁 탄탄하게 오르고 있지 않나 생각돼가지고 걱정은 안 하고 있는데, 파이버가 뭐 또 최근에 약간 고개를 들려고 했는데 그게 또 다시 떨어지고 있어서 약간 슬픈 상황은 합니다. 뭐 주미아는 원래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전고점이 49불밖에 안 돼서 이걸 넘어가기 전까지는 좀 엎치락 뒤치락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뭐 이제 보고 있는 질로랑 오픈도어, 레드핀 괜찮게 오르고 있고, 여기에서 mention을 하나 하고, 테슬라는 이제 0.7% 올랐고, 어제 mention하고 싶은 게 있는데, 네. 어제 포트에 다시 텔레닥을 reinstitute를 했어요. 텔레닥을 다시 포트에 가지고 왔는데, 제가 직접적으로 텔레닥을 투자한 거는 이게 처음이고, 왜냐면 저는 리본고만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게 바뀌어가지고 이제 텔레닥을 보유한 거였었죠. 네, 텔레닥을 이제 다시 이제 데리고 오면서 그 한 문장 한 단어 때문에 가지고 왔어요. 닥터 레어드한테 보낸 그 메시지에서 어제 라이브에서는 공유드렸는데, 여기에서 어제 영상에도 말해드렸구나. How can we use telemedicine to improve health for Americans? 그래서 telemedicine을 사용해서 어떻게 우리 미국인들의 삶의 질을 더 향상시킬까, 이런 얘기를 해서 바로 텔레닥을 네, 조금 샀는데 어제 6% 올라서 마감을 했고, 뭐 이쪽 기존 회사들이 좀 좋아요. 그래도 financial 쪽은 좀 피해야 되고, financial 뭐 증권사 이런 거는 좀 regulation 많이 받을 것 같아서 지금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캘러웨이 골프, 탑골프를 최근에 인수한 뭐 11월, 10월인가요? 인수한 캘러웨이 골프가 또 어제 6% 오르고 있고, 뭐 워너 브라더스 5% 오르고, 뭐 이렇게 덕터 호튼도 오랜만에 5%를 올랐어요. 덕터 호튼이 5% 오르는 거는 잘 보지 못하죠. 네. 네, 어제 이 정도 올랐는데 생각보다 장이 그렇게 확 뜨지는 못했는데, 이제 사람들이 corporate tax가 그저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갈 거다. 우리가 예상했던 거 바이든 시대가 오면 많이 떨어질 corporate tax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일단은 좀 더 지켜보면 장이 그래도 초반 활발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여기에서 오늘은 빨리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약간 좀 빨리 얘기한 것 같은데 저도 재밌었고 <laughs> 최근에 라이브를 unconsistent하게 랜덤한 시간으로 계속 라이브를 하게 하는데, 그럴 때마다 들어와 주시고 계속 이제 저랑, 그러니까 한 20명 많으면 한 30명까지 오는 것 같아요. 20명에서 30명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데 막 한두 분이 채팅을 많이 하세요. 저도 이제 상당히 그거를 뭐 즐기고 있고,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오면 헷갈리기 때문에 저도 뭐 그렇게 하는 게 즐겁기 때문에 많은 참여, 만약에 보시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와서 질문도 한번 주시면 저도 성의껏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오늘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말씀드리고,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